4월 1일 5종목에 대한 대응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LG화학부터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LG화학이 최근에 가파르게 하락을 하면서 보유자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었습니다. 일봉에서 121선도 이제 깨는 바람에 더 하락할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었는데 오늘 되돌리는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일봉상에서 보게 되면 물론 아직 120선은 완전하게 회복한 것은 아니지만 주봉에서 보게 되면 기준선 자리 지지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봉 기준선 지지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기준선 자리는 81만 9천원, 정확하게 81만 9천원, 오늘 종가인데요. 4월 2일날 거래되는 패턴이 굉장히 중요해 할 것입니다. 이제 81만 9천원 자리를 사수하면서 이제 위로 올라가게 되면 주봉에 보이는 20주선까지 88만원대까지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일봉에서 되돌리는 듯한 지금 흐름, 굉장히 바람직한 흐름이 나오고 있죠. 120선을 되돌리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상승의 힘을 가지면 이런 식으로 상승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기준을 주봉에서 나오는 기준선을 기준 삼으면 됩니다. 81만 9천원이라는 자리. 이제 다음 주 전개되는 흐름이 중요하겠죠. 이제 81만 9천원이 이번 주에 마감이 되면서 다음 주에 이 기준선을 기준 삼고 상승으로 턴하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그동안의 하락을 딛고 상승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주봉에 20주선이 이제 저항이 될 수 있으니까요. 88만원대 저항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기준은 81만 9천원. 이번 주, 그러니까 내일까지 금요일날 81만 9천원 회복하고 다음 주에 81만 9천원을 지지하면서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88만원대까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81만 9천원이 기준이 되는데 81만 9천원을 하회해서 다시금 하락을 하게 되면 불가피하게 이제 201선 자리를 테스트할 수밖에 없습니다. 201선 자리는 굉장히 강한 지지가 될 가능성이 높은 게 두 개의 지지가 있죠. 201선 지지와 더불어서 일목균형표의 구름층 하단의 지지까지 받을 수 있는 자리예요. 여기까지 오지 않고 돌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혹시 하락을 하더라도 일목균형표의 구름층 하단 72만 5,500원짜리 72만 5,500원, 그러니까 73만원 부근은 강력한 지지가 되겠죠. 그러나 201선까지 오지 않고 되돌리는 흐름이 나오는 것이 가장 긍정적일 텐데 기준이 되는 자리는 오늘 종가인 81만 9천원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까지 흐름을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한국조선해양이 되겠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은 최근에 좋은 상승을 보이고 오늘 3.7% 하락을 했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은 이제 고점, 전고점을 다 넘어서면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일봉상에서 이제 많은 큰 하락이 주어지다 보니까 이 일봉의 지지 자리를 이제 확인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일봉에서 하락을 하는 흐름이라고 한다 그러면 20선과 기준선 자리까지 하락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죠. 일봉을 봤을 때는. 그래서 주봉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주봉을 보게 되면 주봉에서는 의미 있는 저항인 240선을 통과했죠. 240선을 통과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이전에 240선을 두 번이나 터치했기 때문에 이제 저항이 얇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쉽게 통과한 거죠. 검은 화면이 나와도 네, 아무렇지 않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40주선을 통과했기 때문에 이렇게 가볍게 돌파를 했다. 그러면 다음 자리는 이제 240주선이 지지가 될 것입니다. 이 자리가요. 12만 1,700원짜리. 하락이 오더라도 12만 1,500원이군요. 12만 1,500원짜리까지의 하락은 나올 수 있다. 지지가 되는 거죠. 돌파했던 240주선이 이제는 지지로 작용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지지가 될 것입니다. 일봉에서 보게 되면 12만 2천원짜리니까 하락을 하더라도 대략 어디에서 지지가 될 것인지에 대한 건 확인이 됩니다. 12만 1,500원부터 12만 2천원 사이에서는 지지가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자리는 추가 매수를 해도 되겠고, 신규 매수자는 기다렸다가 12만 1,500원부터 12만 2천원 사이에서 매수를 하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휴켐스라는 종목을 보겠습니다. 휴켐스가 3월 30날 급락이 나왔었죠. 급락이 나오면서 되돌리는 그런 흐름이 나오는데, 자, 휴켐스는 중요한 자리를 시험을 했습니다. 바로 일봉에서 200일선이죠. 휴켐스는 저는 긍정적으로 보는 게, 재무 우량한 종목이 하락을 했을 때 21선에 오는 것은 정말 절호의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01선은 좋은 매수 기회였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왼편에 보이는 구름층 하단 자리가 있는데 201선을 지지 못하고 하락을 한다 그러면 이 일목균형표 구름창 하단까지 하락을 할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입니다. 그 자리가 이제 20,600원 정도 됩니다. 20,600원. 물론 201선을 이제 지지하고 상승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할 것입니다. 바람직할 것인데 혹시라도 하락을 하면 20,600원까지의 하락은 견딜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이고, 주봉에서 보게 되면 주봉에서는 이미 120주선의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한 번 더 지지를 테스트할 수 있지만 굳이 120주선까지 하락을 테스트해야 된다는 건 없어요. 그러나 혹시 하락을 하더라도 지지가 가깝지 손절할 자리는 아니라는 겁니다. 기존 보유자께서는 굳이 손절할 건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도 되돌림 파동이 나올 수 있고 혹시 하락을 하더라도 20,600원 전후 자리에서는 되돌릴 수 있기 때문에 혹시 하락하면 20,600원은 정말 절호의 매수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휴켐스가 201선을 지지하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 단기 목표가는 24,000원 한호가 아래 23,900원 정도, 23,900원, 23,950원 그 자리가 또 매도의 포인트가 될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휴켐스는 급락이 나왔어도 되돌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그런 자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씨젠이 되겠는데요. 씨젠은 작년에 굉장히 핫한 종목이었죠. 월봉상에서 보게 되면은 2만원대부터 32만원까지 3만원 기준으로 해도 10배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월봉상에서 의미 있는 지지가 어디입니까? 20월선이죠. 20개월의 평균자리 20월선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일봉상에서는 바닥을 잡고 이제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한 달 동안 바닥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인다는 얘기는 상승이 가까웠다. 이제 15만 3천원까지 상승 바라볼 수 있죠. 일봉에서 61선이 저항이 되겠죠. 왜냐하면 지난 3, 4개월 동안 한 번도 터치하지 않았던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부딪히는 자리라서 저항이 될 가능성이 높죠. 당장 오른다 그러면 금요일날 당장 오른다 그러면 15만 3천원에 매도로 대응을 해야 될 것입니다. 씨젠은 바닥에서부터 준비가 잘 되고 있고 월봉에서 20개월의 평균이 20월선의 지지를 받고 있는 흐름, 주봉에서도 주봉 5주선을 탈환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봉의 5주선과 월봉의 20월선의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상승이 아주, 아주 유력한 종목이다. 그렇지만 단기적으로는 15만 3천원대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그 저항을 염두하고 대응하시면 좋습니다. 한 달 동안에 바닥에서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신규 매수자는 매수하기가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될 것입니다. 15만 3천원을 목표가로 삼고 매수 대응하시면 좋겠다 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SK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가 일봉상에서 하락을 하다가 처음에 상장했던 저가 13만원을 깨고 우려를 주고 있는데, 저는 이제는 바닥을 좀 잡았다고 봅니다. 십자형 도지를 만들었을 때 바닥이라 생각을 했을 수도 있지만 한 번 더 하락을 했죠. 한 번 더 하락을 하면서 다시 십자형 도지를 만들었습니다. 자, SK바이오사이언스 11만 9천원대인데요. 11만 6천원까지 하락을 했었죠. 더 이상의 염려는 하지 말고 기존 매수자께서는 그대로 홀딩하셨다가 반등을 기대하시면 될 것 같아요. SK바이오사이언스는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기회이고, 다만 반등은 제한이 될 수 있습니다. 반등이 제한이 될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이평선이 만들기 시작하죠. 5일 이동평균선 12만 4천원짜리가 만들어지고 전환선인 13만 9천원짜리도 만들어지고 있고, 이렇게 저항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일봉에서 보이는 5일선은 큰 저항이 아닐 거라 봅니다. 그 다음 저항이 이제 전환선 정도가 전환이 될 수 있죠. 이 전환선 자리는 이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13만 9천원이 아니라 뭐 13만 5천원, 상승할 때 13만 5천원 정도가 저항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등의 목표치는 13만 5천원 정도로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하락이 있어도 이제 반등을 모색하는 자리이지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형태는 아닐 것이다 라고 봅니다. 상장 초기에 저가를 깼다라는 거, 이게 우려감이 있지만, 그러나 저는 그전에도 한번 진단을 할 때 저가는 깰 수 있다. 그러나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13만 5천원까지의 반등 목표로 삼고 대응하셔도 괜찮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5종목 대응법 안내드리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